저렇게 그러니까 자꾸 깐죽거린다 소리 듣는 거예요.
그걸 깐죽거린다는 말을 직접
얘기를
아니,
하는 정도는 좀 심하지 않아요?
자, 그동안에 답변하면서 맨날 반말하지 마세요라고 얘기하죠.
아니 말씀을 좀 다
예.
깐죽거리지 마세요. 그러니까 자꾸 반말 듣는 거예요.
위원님, 저
최강욱 의원님,
자,
위원장님, 저는 이거는 저 항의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.
이거 봅시다.
예, 저는 이거 항의 드릴 수밖에 없고요.
해당 음식점을
네.
이, 이, 이 얘기 제가 사과 안 하면 제가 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음식점의 상호하고 결제 금액을 본인 이 얘기는 국회 본회의장에서도 들었던 얘기고 국민들이 다 들어서 알고 계시는 얘기예요. 응? 제발 좀 태도를 무겁게 가지기 바랍니다. 자, 음식점에 대한 아, 저렇게 꼭 하여튼 그 국무위원의 태도냐고요.
최강욱 의원님한테 그런 얘기 들으니까 진짜 이상합니다. 그거 그게 국회의원의 태도입니까?
어, 그럼 국회의원으로서 지금 정부 책임자한테 묻고 있는데 개인적인 감정을 가지고 자꾸 깐족거리는 거 보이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죠.
아니, 국회의원이 그렇게 갑질하라고 그 자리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.
갑질이 아니라 지금 질문을 하는데 자꾸 딴소리 하면서 시간 보내는 거잖아요.
아니, 갑질하면서 자기 막말하는 게 그게 권한이 있다는 거예요?
자, 질문합니다. 질문합니다. 판결 취지에 따라서 음식점의 상호와 결제 내역을
질문하세요.